안녕하세요. 삶의 등불을 밝히는 등불편지입니다. 오늘은 너무 지쳐서 아무것도 하기 싫은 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침에 눈을 떠도 해야 할 일들이 머릿속에 떠오르기만 해도 숨이 막히는 날. 이런 날, 우리 마음은 말없이 이렇게 외칩니다. 이제 그만 좀 쉬자. 불교에서는 이런 마음의 상태를 탈진의 업이라고 부릅니다. 몸뿐만 아니라 의욕과 자비심까지 소진된 상태. 그만큼 마음이 고통의 불길 속에서 오래 타 있었다는 뜻이죠. 부처님은 제자들에게 자주 말씀하셨습니다. 지친 이가 앉아 쉬는 것은 나태가 아니라 마음을 보호하는 일이다. 우리 대부분은 쉬면 안 된다는 죄책감에 시달립니다. 멈추면 뒤처질 것 같고 아무것도 안 하면 가치 없는 사람처럼 느껴지죠. 하지만 부처님은 오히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쉬는 동안에도 마음은 수행을 계속한다. 그렇습니다. 지친 몸과 마음에는 쉼이 곧 약입니다. 멈춘다는 건 게으름이 아니라 내면을 들여다보는 시간이에요. 멈춰야 들립니다. 지금 내 마음이 어디서부터 아파왔는지, 어디서부터 버티기 시작했는지. 어떤 수행승이 있었습니다. 그는 열심히 명상하고 경을 외우고 사람들을 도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모든 게 싫어졌습니다. 기도 소리도 절의 풍경도 심지어 자신이 입은 승복조차 버겁게 느껴졌죠. 그때 스승이 그에게 말했습니다. 너는 수행을 게을리한 것이 아니다. 단지 너무 오래 불을 피웠을 뿐이다. 불을 오래 태우면 재가 남습니다. 재는 불이 다한 자리가 아니라 다시 불씨를 키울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번아웃은 끝이 아닙니다. 그저 불씨를 다시 찾는 과정이에요. 이때 필요한 것은 의지가 아니라 자비입니다. 지금 이 순간 아무것도 하기 싫다는 마음조차 괜찮습니다. 그 마음도 잠시 쉬어가고 싶다는 자기 연민의 신호니까요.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에게 자비롭지 못한 이는 그 누구에게도 자비로울 수 없다. 그러니 지치고 힘든 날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멍하니 하늘을 봐도 좋고 그저 숨을 한 번 길게 내쉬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당신이 쉬는 동안 마음은 다시 천천히 숨을 쉽니다. 그리고 그 숨이 고요해질 때 당신 안의 부처가 조용히 미소 짓습니다. 그 미소는 당신이 이미 충분히 괜찮은 존재임을 말해줍니다. 그리고 당신이 다시 일어설 힘이 됩니다. 등불편지였습니다. 나무아미타불.